안녕하십니까. 거제도날라리어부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개가 조금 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그쳤습니다. 많이 그쳐가지고 시계 확보가 거의 뭐 평소와 다름없이 됩니다. 물론 조금 뿌옇기는 해도 그래도 평소와 다름없이 그렇게 희미 하나 따나 잘 보입니다. 그래 이제 어제 한 이야기가 뭐냐 하면 이 이야기입니다. 여기 보시면 사료를 이렇게 줍니다. 주니까 이렇게 떠 있지요. 떠 있고 그 다음에 물 속에도 보면 이렇게 물 속에 떠 있어요. 이게 근데 이게 이쪽에서 보면 없어요. 하나도 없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파란 이 모기장으로 만든 그물이 있습니다. 이걸 한 1m 가까이 물속으로 내립니다. 그래서 거기서 안에서 1m 가까이 내리니까 그 안에서 이 사료가 떠다닙니다. 그러면서 이제 고기들이 자꾸 주워 먹고 그렇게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외부로 유출되는 거는 극히 일부입니다. 일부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아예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지껏 관찰을 해보니까 한 0.1%도 안 돼요. 나오는 게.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어쩌다가 몇 개씩 이렇게 나오지 없어요. 그리고 이 지금 이게 날이 어두우니까 촬영도 잘 안 되고 어두워서 잘 안 잡히네요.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? 예. 그래도 흐릿하게 이렇게 나옵니다. 잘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참돔 치어를 키우는 곳입니다. 여름에 충이 와서 이게 한 절반이 죽고 한 절반 남은 상태입니다. 상태인데 잘 안 보이네요. 날이 흐리하니까 반사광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. 확대를 해도 안 보이고 줄여도 안 보이고.
그리고 여기는 감성돔을 키우는 곳입니다. 감성돔을 키우는 곳인데 여기도 사료를 던져 놨습니다. 놨는데 보면 여기는 감성돔은 저층어류입니다. 그래서 날이 추우니까 올라오지 않고, 여기도 안 잡히네. 이렇게 쳐다보면 밑에서 주워 먹고 있어요. 주워 먹는데 이 카메라에 안 찍힙니다. 날이 어두워서 잘 안 찍히네요. 이거. 그리고 자, 이곳은 참돔
그렇지 않다는 거지.
중간치, 참돔 중간치를 키우는 곳입니다. 근데 여기도 오늘은 고기가 영 안 찍힙니다. 반사광 때문에 안 찍히네요. 이 물고기가 1년을 더 키우면 출하 사이즈가 됩니다. 1년을 더 키워가지고 총 한 2년 반에서 3년 키우면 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2년 반에서 3년 동안 계속 먹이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이 사료값 때문에 막 등골이 휠 지경입니다. 3년 동안 소득은 안 올라오고 계속 이렇게 먹이 공급만 해야 되니까 오늘은 영 안 찍히네.